안녕하세요. 소윤섭의 팟캐스트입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한국 사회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국 사회는 평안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소윤섭의 팟캐스트는 매우 불안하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사회가 내색은 하지 않지만 속으로는 몹시 불안함을 가지고 있지요. 고도 갈등과 사분오열이 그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세기로 들어선 진보와 보수가 그렇게도 국정운영을 성공하였다고 하는데도 한국 사회는 왜 불안하기만 할까요? 소윤섭의 팟캐스트는 국정운영이 성공한다고 꼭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국정운영을 성공해놓고서도 한국 사회가 더욱 분열한다면 성공할 필요가 없는 것이지요. 성공은 정치권에서나 존재하는 것은 아닐까요? 고도 갈등과 사분오열의 환경에서는 서로를 얼마나 미워하고 망가뜨리고 있습니까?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를 서로 차지하기 위하여 목불인견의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지요. 한국 사회는 국정운영이 성공하면 성공할수록 고도 갈등과 사분오열이 된다는 것입니다. 한국 사회의 고도 갈등과 사분오열을 조금이라도 해결하지 못하는 국정운영의 성공이란 속빈 강정은 아닐까 합니다. 한국 사회는 정치를 투영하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의 모든 구조 속에서 정치의 대립을 답습하고 있지요. 국민도 진영으로 서로 미워하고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지도자와 정치인이 한국 사회의 오늘날을 감안하지 못한다면 한국민은 영원히 고도 갈등과 사분오열에 놓이게 되는 것이죠. 국정운영을 진보와 보수가 아닌 대한민국으로 성공하지 못하면 한국 사회의 고도 갈등과 사분오열은 영원히 바로잡을 수 없습니다. 이십일 세기의 한국 사회는 사회정의가 이십 세기보다도 퇴보하였지요. 경제력은 성장하였더라도 사회정의는 퇴보하였습니다. 단합과 화합의 경제성장이 아닌 고도 갈등과 사분오열의 경제성장을 보더라도 한국 사회의 사회정의는 퇴보하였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경제성장은 약자의 희생이 연관될 수밖에 없습니다. 약자의 희생으로 경제력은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약자의 희생을 얼마나 보호해주고 감소시킬 수 있느냐가 산업구조의 변화를 보여줍니다. 인간 사회는 사회적 기업의 장점을 접목하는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을 하느냐, 아니면 일반 기업의 단점을 고수하는 대기업에서 성장을 멈추느냐의 갈림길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 선택의 길에서는 자국 사회의 사회 분위기가 매우 중요하지요. 사회정의가 건강하다면 사회적 기업의 장점을 지닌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지만, 사회정의가 나약하다면 일반 기업의 단점을 고수하는 대기업으로 만족하게 됩니다.
물론 글로벌 기업도 약자의 희생은 있을 수밖에 없지만 투명한 기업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상담사님, 한국 사회의 사회정의가 퇴보하였다면 근거를 말해주시겠습니까?
한국 사회의 사회정의가 왜 퇴보하였는지 모르십니까? 한국 사회에서 우리는 함께 살아가는데 모른다고 하는 상황이 안타깝습니다. 자국 사회의 사회정의는 개별적인 것이 아닌 전체적인 것이죠. 사회정의를 세밀하게 분류한다면 개별적인 상황들로 존재하지만 전체적인 기반이 먼저입니다. 그래서 개별적인 하나만 잘한다고 사회정의가 되는 것이 아닌 모든 것을 잘해내야만 하는 것이지요. 오늘날의 사람들은 선대가 이루어 놓은 사회정의의 기반 속에서 개별적인 사회정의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국사회의 기반은 이미 선대가 이루어 놓았기 때문에 다양하고 개별적인 사회정의에 온 힘을 기울일 수 있는 것이지요. 만약에 자국사회의 기반이 주저앉은 시대 상황의 환경 속에서도 개별적인 사회정의로 나서는 모습은 오히려 자국사회의 사회정의조차도 무너뜨리게 됩니다. 자국사회의 기반 회복이 우선이지요. 사회정의의 전체적인 기반이 주저앉아 버렸는데 개별적인 사회정의를 내세우는 상황은 부정부패의 기반을 외면하면서 생색내기용 사회정의로 보여줄 수 있지요. 한국 사회의 사회정의가 가까워지는 것이 아닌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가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일제강점기의 시대 상황에서 한국 사회의 사회정의가 주저앉았는데도 어쩔 수 없다는 개별적인 사회정의가 온전할 수 있겠습니까? 독립운동의 개별적인 사회정의는 희생과 헌신이 담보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 사회의 기반을 외면하지 않는 개별적인 사회정의로 신뢰할 수 있지요. 설령 한국 사회의 기반을 외면하는 어려운 처지가 되었더라도 구성원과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다면 개별적인 사회정의를 해낼 수 있는 것이지요. 반면에 희생과 헌신을 담보하기는커녕 헤쳐먹는 상황 속에서 개별적인 사회정의가 신뢰받을 수 있겠습니까? 쉽게 설명하자면 한국 사회의 기반이 주저앉은 상황 속에서도 선한 종교단체는 개별적인 사회정의를 말할 수 있겠지만 사이비 종교단체는 개별적인 사회정의라고 할 수 없지요. 사이비 종교단체의 터전도 바로잡지 못하면서 개별적인 사회정의를 수행할 수 있겠습니까? 사이비 종교단체는 구성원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해코지를 하는 환경은 방치하면서 개별적인 사회정의로 나서는 상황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혹자는 소윤섭의 팟캐스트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자신들의 집안부터 사회정의를 이루어놓고서 개별적인 사회정의로 나서야지 않겠냐고 한다면 주저앉은 기반 속에서 최소한 구성원과 사람들에게 피해는 주지 말고 개별적인 사회정의를 해야 합니다.
헤쳐먹는 것으로 막대한 피해를 주었고 그 기반으로 자리 잡은 한국 사회에서 그들의 개별적인 사회정의가 가능한 것입니까? 혹시라도 사이비 종교단체를 거부하는 집안 사람 때문에 피해를 입는다고 말한다면 억지가 되는 것입니다. 사이비 종교단체의 기반을 바로잡으라고 하는 것은 개별적인 사회정의이지요. 사회정의에 국민의 행복이 전제되지 않는다면 일시적인 모습일 뿐입니다. 국민의 견제와 책임이 사라진 사회정의는 위험한 것이지요. 이상으로 소윤섭의 팟캐스트를 마치겠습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